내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게임인데 이거? 무념무상 남의 집이며 물건이며 닦아주는 느껴지는 내 인생의 회의감? 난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뭐 이런 <laughs> 그런 인생에 대한 자기 회고를 하게 되는 심오한 게임이네요. 이 게임에 인생이 담겨있구만. <laughs> 아, 나 근데 이거 좋아. 타임랩스를 이렇게 해주는 거 좀 좋더라. 자, 펜션 청소하기. 벌써부터 어우 힘든 게 딱 보이죠? <laughs> 아, 이거 뭐 화재 난 것도 아니고 이거는. 어? 공이다. 예. 앙까라메시 앙까라메시 앙까라메시. 어, 예, 밖으로 보내. <laughs> 차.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. 어! 안돼. 남의 집에 들어갔다. 공 좀 차주세요. 청소합시다. 야, 근데 이거는 언제 어느 세월에 다 청소하냐? 아니 이게 청소가 이렇게 안 돼 잘. 이거 하나 때문에 다른 집 집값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아니 뭐 이렇게 더러워요. 아, 이제 앞마당 쓰는데 한 세월. <laughs> 근데 이런 게임 하다가 중간중간에 그런 생각 하지 않아요? 내 방도 안 치우면서 이런 <laughs> 게임 하면서 일종의 깨끗해짐 쾌락 느끼는 게 뭔가. 이거 새똥인가요? 아 더러. <laughs> 근데 새똥 약간 디테일하다. 이런 식으로 보거든. 짜! 불평하지 않겠습니다. 근데 왜 불평하면 안 되지? 내가 사장 아닌가? outro에 그거 넣어드릴게요. 타임랩스 한 거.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좀 약간 느낀 건데 약간 방송인 전용 게임인 것 같아. 혼자 하면 약간 심심하지 않을까? 나처럼 말이라도 하면서 좀 인생 사는 얘기 하면서 약간 <laughs> 시청자들이랑 소통하면서. 물론 저도 이제 녹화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뭐 생방으로 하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. 근데 녹화도 재밌어요. 천성이 말하는 거고 말하는 게 너무 적성에 맞아서 지금 내가 말하는 걸 시청자들이 뭐 누군가는 들어주겠지? 그 생각만으로도 좀 신이 납니다. 뭐 이렇게 넓으니까 대체 어디부터 해야 될지 감도 안 와. 이런 자질구레한 거부터 하자. <laughs> 근데 이런 거 하면은 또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내 그 유튜브 프사 그리자. 짠! 구독! <laughs> 여러분 구독! 먼저 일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댓글 보면은 가끔 되게 센스 있는 댓글 다시는 분들도 계셔서 되게 재밌더라고, 댓글 보는 것도. 이게 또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댓글 다 읽는다고 하잖아요. 되게 재미있어. 일단 내가 이렇게 관종짓 하는 거 사람들이 봐주는 거만으로도 좋은데 거기에 이제 반응까지 달아주니까 댓글 써주시는 분들은 되게 또 고맙죠. 기억에 남기도 하고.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<laughs> 오 깔끔. 야, 여기만 보세요. 여기만. 이러면 새 집이다. 와, 새 집이다, 새 집. 어이 개더럽네. 하기가 싫죠? 뭐야 이렇게 복잡하게 생겨서 더 하기 싫어. 어, 여기도 안 했어. 이런 젠장. 걸어가면서 삭제를 해주세요. 때를 삭제하는 거죠. 이승기 씨의 삭제라는 노래가 떠오르네요. <laughs> 진짜 막말. <laughs> 여러분들 새학기 이미 다 갔죠? 여러분들 친구를 많이 사귀셔야 돼요. 저처럼 친구가 없어서 이제 유튜브로 땅 파기 시전하기 <laughs> 아니면 친구를 많이 사귀어두세요. 근데 제 친구 중에 엄청 재밌는 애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야, 너 유튜브 나랑 같이 하자. 유튜브로 뭐 잘 될지 진짜 모른다. 너 일단 해봐라 유튜브. 근데 걔는 자기가 재밌는 거에 비해서 유튜브 할 생각은 별로 없더라. 걔는 재미에 비해서 별로 관심 받고 싶은 <laughs> 생각은 없는 것 같아. 아, 그리고 또 유튜브 하다 보면서 또 느낀 게 목 관리를 좀 하게 되더라고. 구독자 몇 명이나 된다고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목소리로 먹고 사는 사람이 되어야지 라고 다짐하니까 목이 아프면은 내 밥줄이 끊기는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건강에 또 오히려 신경을 쓰게 되는. 근데 약간 이런 거 디테일을 살린 건 좀 좋은 것 같아. 물줄기 벽에다 쏘면 이렇게 튀잖아요. 근데 모서리에 쏘면 사방팔방 튀잖아. 그게 약간 구현이 돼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더럽다. 그리고 이거는 뭐 닦아도 닦아도 뭐 계속 검해. 뭔가 깨끗해 보이는데 지금 반도 안 했다는 거. 나도 집 크기가 딱 요 정도였으면 좋겠다. 근데 이게 뭐 그렇게 큰 집은 아닌 것 같은데? 사람 크기가 이만하면? 아, 내 키가 겁나 큰 거구나 이거. <laughs> 문보다 더 큰 거 보니까 이게 집이 큰 게 맞네. 이게 진짜 무념무상의 끝이다 이게. 웬만한 idler 게임보다 더 무념무상인데요? 이게 사실상 인간 방치형 게임이죠. 됐다. 오! 어우, 개 힘드네. <laughs> 아, 이거 나 이거 좋음.